네, 안녕하십니까. 플레비언의 주의검을 보내삽니다. 어, 제가 쓴 운영자 칼럼 한 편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비둘기파들의 사랑 강박관념에 대해라는 글입니다. 제가 지인에게서 어떤 고민을 들었습니다. 남이 나한테 어떻게 무슨 대접을 하든 무슨 기분 나쁜 말을 하든 내가 개의치 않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다면 이 내가 사람에게 좌우되지 않는 신앙을 갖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이 바람이 참 제가 안타깝게 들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공감을 참 잘해주고 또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타인에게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되고자 노력한다는 그 진심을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 지인뿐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면 마음이 여리고 착한 성품 가진 이 비둘기파들, 이분들이 인간관계에서 겪는 소모가 참 커요. 또 실패해서 교훈을 얻지 못할 때 자책감에 잘 빠지고 우울증 내지 대인기피증을 겪는 경우까지 제가 자주 봤습니다. 뭐 사실 저도 뭐 처음부터 뱀둘기는 아니었습니다. 뱀둘기가 뭐냐? 에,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에, 요 어, 어떤 바램을 따서 만들어진 만든 용어인데요. 뱀둘기. 어, 뭐 저도 처음부터 뱀둘기는 아니었습니다만은 여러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인간관계에 대한 정립된 가치관은 좀 갖게 됐죠. 어, 사실 좀 이렇게 비둘기파들이 왜 자꾸 이렇게 실패를 하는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어, 이분들은 특징이 좀 너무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상주의적입니다. 예를 들면 강도나 뭐 뭘 만나도 다 만난 내가 잘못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든 무슨 상황이 닥치든 자기가 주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신앙의 경지가, 경지에 있다면 내가 아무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조금 더 어려움 당하지 않고 아주 그냥 상대까지 완전히 그냥 신앙으로 설복을 해가지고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이런 이상적인 생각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계속 꾸짖고 자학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 그저 과대망상에 가까워 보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자, 이 말씀을 어, 지금 우리가 우리 교회 안에서도 주로 겪는 문제에 적용하려고 하면 비둘기파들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그렇지만은 우리는 모두 어, 형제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양이 이리 가운데로 간다는 말씀이 맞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양이 이리 가운데로 간다는 말씀이 교회 안에서도 적용이 된다. 저는 이렇게 당부하고 싶습니다. 지금의 교회는 모두 믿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들이 혼합해서 섞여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역교회에서 보는 교회는 영적이고 우주적인 몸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이 말씀을 하실 때 어, 이방의 지역으로 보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영토 안에 언약 백성들에게 보내실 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제 성도들이 험한 세상에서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동시에 증인으로의 능력을 발휘하는 데 꼭 필요한 중요한 지혜의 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이고 양이라면 이렇게 가짜와 혼종이 우글대는 이런 공간으로 우리가 파송된 것입니다. 타인의 영혼을 돌보고 사랑하고 어떤 경우에도 상처받지 않고 흔들림 없이 사랑하는 존재가 되려는 비둘기파들의 눈물겨운 진심에 앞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법칙을 먼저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중심이 아름답고 선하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법칙과 말씀의 원리보다 우선하거나 선하고 의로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비둘기파들의 중심이 주님에 의한 사랑을 갈구한다는 것을 저도 잘 압니다. 그런데 그들은 뱀둘기와 달리 한 끗 차이 때문에 실패합니다. 이들은 오로지 사랑해야 한다는 강박관념만 있습니다. 용서해야 한다는 강박관념도 있습니다. 아니, 온유, 겸손, 평화에 대한 강박도 있습니다. 거의 틀림없습니다. 저는 이들의 강박이 너무나 순결하고 고상한 것에 아연실색하곤 합니다. 자신들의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다면서도 이들은 바로 그 점 때문에 실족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대로 참된 믿음은 실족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왜 사랑하다가 실족하는 걸까요? 제가 이분들의 특징을 두고 사랑 강박이라고 말하는 증거는 또 있습니다. 이들은 주님이 미워하는 것을 미워하는 마음에 대단히 공포심을 갖습니다. 주님이 미워하는 것을 보면서도 아니 아니야 아니야 미워하면 안 돼. 주님은 사랑하고 용서하기를 원하셔. 판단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 문제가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이들은 실은 사랑이라고 하는 아늑하고 포근한 요람에만 있기 원하는 아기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영적 수준이 아기라는 것을 사랑이라는 위대한 이름 아래 감춰둘 수 있었고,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불같이 질투하는 전쟁이라는 것을 애써 외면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심지어 잔인성과 함께 나타난다는 것을 이들은 알까? 그 잔인성이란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아무 죄 없는 어린 양을 데려다가 반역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끔찍하게 살해합니다.
사실 상상을 좀 해보자면 제 아이가 어, 죄를 지어서 큰 위험에 놓였다고 해도 내 아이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해서 아무 죄 없는 집에서 너무나 사랑하고 키웠던 강아지를 그 생명을 대속하기 위해 내놓는다고 해도 그 상상조차도 너무 고통스럽고 버겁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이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아무 죄 없는 흠없는 당신의 아들 예수를 대속제물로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요. 이것이 사랑이라는 건데 이 사랑의 반대쪽 얼굴, 즉 동전의 앞뒷면처럼 한쪽의 얼굴은 이토록 어, 잔인성이 있는 공의가 거기 서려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또 다른 얼굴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의 한쪽 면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이 비둘기파들이 사랑에 있어 왜 뱀 같은 지혜가 필요하냐라고 하는 부분에 취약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 이것은 달콤하고 낭만적이고 모든 게 로맨스 소설 같은 그런 아기자기함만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영적, 이 영적 세계에 있어서의 사랑이란 일종의 전쟁 같은 사랑인 것입니다. 분별력이 필요한 겁니다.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낭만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사실, 여기에 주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충심 어린 조언을 몇 가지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사랑에 왜곡된 판타지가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 사랑은 매우 냉철하게 세상과 인간을 꿰뚫는 불꽃 같은 정직과 진실로부터 나옵니다. 참된 사랑은 진리를 기뻐하고 진실을 찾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을 미워할 각오를 하십시오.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을 대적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강박적인 온유로부터 벗어나 참된 온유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내가 웃고 싶어도 하나님이 웃지 않을 때는 웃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용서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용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완전한 눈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분이 나보다 지혜롭고 나보다 의롭습니다. 그분이 화를 내실 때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화를 내시고 하나님이 분노하실 때에는 어 이것은 하나님이 아닌가 봐 라고 생각하는 것, 바로 그것이 어린아이의 나이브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응답하실 때에도 역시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니까 당연히 응답해야지. 이거는 내 사랑이 만들어내는 우상이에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역시 사랑이셔. 어떻게 이렇게만 떠올릴 수 있단 말입니까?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하나님은 진실하시구나 하는 전율을 가질 수 있는 것. 하나님은 거룩하시구나. 이것이 진짜입니다. 이것이 배제되어 있는 상태에서의 사랑이란 참된 사랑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정직한 판단을 공의로 처리하시기 전까지는 사랑과 자비를 베풀 수 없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진노가 끝날 때 긍휼이 임합니다. 그런데 사랑 말고는 아는 것이 없는 당신은 늘 울고 징징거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면서요. 왜 나한테 이렇게 불친절하세요? 내가 힘든 거 안 보이세요? 내가 참고 용서하고 사랑으로 대하려고 했던 거 내 중심 다 아신다면서요. 그러니까 왜 늘 어, 관계에서의 고통을 당하고 어, 뒤통수를 맞고 열매가 없고 그리고 실족하고 쓰러지고 넘어지는 이유. 이제 차근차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자, 뱀 같은 지혜를 가지고 분별했습니까? 뱀 같은 지혜를 가지고 상대와 나를 분별해 보셨습니까? 당신을 이유 없이 비웃거나 당신의 선함을 악용하는 진짜 뱀들에게서 떠나고 단호해져야 합니다. 무례한 사람의 악담, 무신경과 교만, 이 모든 것도 내가 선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다 수용하고 참고 용서하고 사랑해야 돼. 이런 거짓된 선함에 미혹되어 있기 때문에 당신의 영혼은 그야말로 바닥까지 털리게 되는 것입니다. 용서란 우선 상대가 뭐가 어떻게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서 잘못되어서 이탈했는가를 분별하는 그런 과정 없이 그저 무조건적으로 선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드러내고 분별한 상태가 전제돼야 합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명료한 거울에 비추어서 상대의 악함이 명백히 드러난 뒤에라야 죄를 용서하는 행위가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둘기파들은 아예 율법의 거울 자체를 거부해버려요. 상대의 죄에 대한 명백한 분별은 거부한 채 용서만 하겠다? 죄도 없는데 뭘 용서한단 말입니까? 죄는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죄가 되고 용서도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용서가 되는 겁니다. 당신의 사랑 도그마가 하나님의 법보다 우선하고 하나님의 사랑보다 앞서 나가는 동안 당신이 겪은 관계의 실패와 절망은 당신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엄중한 징계였음을 아시겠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편향된 무지와 곡해를 회개하십시오. 성경에는 사랑만큼이나 하나님의 불같은 진노와 잔혹함이 자주 나타납니다. 때로 그분은 매우 냉정하십니다. 사울을 한 번 버리고 두 번 다시 돌아보지 않으시는 그의 냉철함에 그저 전율하게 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위선을 죽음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은 우리들의 얄팍한 사랑 노래보다 의롭고 완전합니다. 구창모의 모두 다 사랑하리 같은 하나님은 자유주의 신학과 당신의 몽상에만 존재하는 우상일 뿐 성경에서 가르치고 실존하는 하나님은 아닙니다.
당신의 인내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무례한 상대는 담대히 꾸짖으십시오. 그것이 당신 혼자, 혼자 벙어리 냉가슴 앓다가 어느 날 갑자기 미친 곰처럼 폭발해서 모두를 어리둥절하게 만들고 당신의 수치심만 가중시키는 부작용보다 훨씬 지혜롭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을 때 관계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도 당신의 보잘것없는 인격에 의존해서 끙끙 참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을 의지해서 책망하십시오. 그가 지혜롭다면 책망을 듣고 돌이켜서 당신의 귀한 동료가 될 것이고, 그가 악하다면 당신을 더욱 미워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때에는 그와 관계를 끊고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그리고 용서는 그때 하는 것입니다. 내 소관에서 끝나 완전히 하나님의 소관으로 넘기며 끝내는 것, 하나님께 맡기고 자유하게 되는 것, 그것이 용서입니다. 비둘기파들의 뱀둘기 성장기를 응원합니다.